안녕하세요. 쿠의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 고양이를 사랑하는 집사들을 위한 다른 그림 찾기 채널입니다. 이름은 제냥, 나이는 3살입니다. 낮잠은 따뜻한 침대 위에서 자요. 이불을 정기적으로 빨아도 고양이 털이 항상. 고양이 털 관리하는 방법 우리 다같이 댓글로 공유해봐요. 자, 오늘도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봐요. 시작하기 전에 제냥이 좋아요. 제냥이 알려주세요. 냥펀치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우선 첫 번째 그림을 10초간 봅니다. 잘 기억하시고 그럼 다음 그림을 볼까요? 혹시 잘 찾으셨나요? 잘 모르시겠다고요? 그럼 함께 있는 그림을 보도록 해요. 뭐라고요? 아직 못 찾으셨다고요? 그럼 다시 20초를 드릴게요. 맞아요. 너무나도 잘 찾으셨어요. 제냥이는 털을 빗으로 빗겨주는 것을 너무나도 좋아합니다. 하지만 제가 너무 귀찮아서 잘 안 해줘서 아무래도 털이 여기저기 너무 많이 날리는 것 같아요. 정답은 댓글로 서로서로 도와주는 집사들이 되어보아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